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12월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는 어떻게 할까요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예, 제 베란다도 지금 기온이 어젯밤부터 굉장히 내려갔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정리대 여기 위에 먼지 다 제거해 준다고, 예, 계속 해준다고 계획을 잡아 놓았다가 오늘은 하나도 안 해주었답니다. 예, 베란다 기온도 많이 낮고 그리고 또 컨디션도 안 좋고 해서 여기 어제는 정리대 3단 여기랑 여기 콘솔 정리대 대품 대자 있죠. 예, 여기 해주었더니 아래쪽에 완전 투명하죠. 예, 요렇게 해주고 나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답니다. 예, 요렇게 계속 진전을 해서 저기까지 한 3, 4일 만에 마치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컨디션도 조금 안 좋고 날씨도 너무 춥고 해서 예, 제가 오늘은 안 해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컨디션에 따라서 다육이 관리를 하시면 되겠죠. 예, 그리고 보니까 벌써 오늘이 11월 마지막 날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12월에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 물주기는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예, 저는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저는 12월 다육이 물주기도 11월과 마찬가지로 하되 조금 다육이들 조금 많이 말렸다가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육이를 쳐다봐서 내가 다육이가 물을 먹고 싶어 하는 다육이들만 물을 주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기온이 내려갔을 때 그 다육이가 물을 먹고 싶지 않으면은 오랫동안 짱짱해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주지 마시고 물 달라고 보채는 다육이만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량도 그냥 조금 주시는 우리 이웃님들도 계시겠지만 다 환경마다 또 다르고 그렇죠. 예, 저는 물 주는 거 맨 똑같이 흠뻑 잎장이로 주고 잎장에 고인 물 제대로 뽁뽁이로 털어주고, 예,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물 주는 시간대도 자유롭게 주고 있는데 보통 제가 물 주는 시간대는 햇빛이 넘어가는 시기 있죠. 예, 2시에서 3시 사이 그때 다육이들 요렇게 관찰해서 쪼글거리는 다육이만 그렇게 물을 주고, 만약에 저녁에 요렇게 물 주는 시간이 만약에 우리 이웃님께서 저녁 시간대밖에 없다면은 저녁에 물 주셔서, 예, 거실에서 재우면 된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또 내일 햇빛이 있는 장소에 내다 놓으면 되죠. 예, 제가 어제 물 준 다육이들 아메치스는 요런 아이들 어제 기온이 한 8도 밑으로 떨어졌는데 그래도 베란다 여기 원래 있던 자리에서 밤을 보냈답니다.
예, 그래도 낮에 물 주었기 때문에 화분 속이 그렇게 축축하지는 않죠. 예, 그리고 또 너무 따뜻한 거실에서 재우는 것보다 예, 제자리에서 재우는 게 아직까지는 한 5도 밑으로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는 모르지만은 어제 제 베란다 기온을 보니까 한 8도, 예, 8도 밑으로 좀 한 새벽에는 뭐 한 7도 그렇게 떨어지겠지만은 그래도 뭐 그 정도는 괜찮다 싶어서 예, 밤에 그대로 낮에 물 준 아이들 밤에 지냈는데 다 괜찮네요. 예, 요쪽에 스페시스도 예, 좀 많이 쪼글거렸는데 금방 요렇게 통통해졌죠. 예, 춘맹도 그렇고 예, 그래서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졌지만 베란다 다육이는 창문만 닫아주면은 이 다육이들이 물을 아주 잘 먹고 물 반응도 좋고 하기 때문에 물을 주는 거는 그대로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내 베란다 환경이 너무 또 춥다면은 또 물을 조금 물 주는 양을 줄이는 게 낫겠죠. 예, 베란다 환경에 따라서 예, 그렇게 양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 베란다는 아직까지 물을 흠뻑 흠뻑 주는 예, 그런 물주기를 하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어제도 물 줄 다육이가 많고 오늘도 보니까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가 계속 생긴답니다. 예, 베란다가 건조하고 햇빛은 또 좋죠. 예, 기온이 많이 내렸다 갔다 하더라도 또 햇빛은 좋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굉장히 지금 물을 예, 많이 찾고 있네요. 예, 그래서 룬데리도 얼굴도 작아졌고 예, 또 이 아주 말랑거리길래 어제 물 주었더니 얼굴도 금방 예, 하루 만에 커진 것 같고 물 반응이 아직도 다육이들이 굉장히 좋답니다. 예, 그래서 12월 다육이도 물주기 그대로 저는 할 것 같아요. 예, 보통 우리 이웃님께서는 물 주는 양을 조금 줄이시는 이웃님들도 계시는데 또 그렇게 또 해야 또 베란다 환경이 또 맞다면은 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환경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쪽에 스페시스도 물 반응이 좋지만은 춘맹 요아이도 물 반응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요쪽에 수영잡기 하는 애플보드 있죠. 예, 애플보드도 예, 계속 이렇게 여름에 한 개가 웃자랐지만 그래도 또 물 달라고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은 또 제가 더 굶길 건데 요 아이가 조금 이 깍지가 이 조금 약한 깍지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아이 때문에 제가 요 아이도 어제 물을 주었답니다. 예, 그렇게 깍지가 조금 잘생기는 그런 다육이들은 물을 너무 굶기지 마시고 물 챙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분갈이 해준 피치스 앤 크림이 바깥 잎장이 저렇게 약간 누렇게 뜨고 있죠. 예, 어차피 조 잎장은 이 또 하엽져서 떨어져 나갈 잎장이기 때문에 요렇게 자리 잡느라고 예, 나오는 그런 예, 모습이죠. 예, 그래서 저렇게 하엽지면은 그 하엽만 정리를 해주면은 얼굴이 훨씬 더 깔끔하게, 그리고 또 바람이 숭숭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쪽에 나나우크미니는 또 그런대로 예, 요 아이는 잘 지내고 있죠. 예, 당인도 잎장이 홀쭉해서 물을 주었더니 요렇게 통통해졌네요. 예, 요즘 예, 그런 다육이들 물 찾아서 챙겨주셔도 다육이들이 이 추위에는 끄떡없더라고요. 예, 다육이들 창문만 닫아주면은 이 춥게 되는 아직 그런 날씨가 아니라서 한 1월에 계속되는 영하 추위가 그렇게 되어야 이 베란다 다육이 단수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12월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쪼글거리는 다육이를 물을 흠뻑 주시되 그 대신에 일찍 물을 챙겨주지 마시고 그 다육이 많이 많이 쪼글거리게 했다가 물을 주시면은 그 다육이가 얼른 많이 물을 먹게 되죠. 예, 조금 물 주기가 빠른 상태에서 물을 흠뻑 주면은 그 다육이가 물이 남아있게 되죠. 예, 그래서 12월 다육이 물 주기는 물의 양을 줄일 게 아니고 물을 그 아이가 조금 말랑거리더라도 조금 더 지났다가 더 쪼글거리게 해서 물을 주시면은 다육이가 굉장히 이 화분 속 환경 뿌리가 좋아진답니다. 예, 그래서 항상 다육이는 물을 많이 이 쪼글거리게 해서 예, 그렇게 물을 흠뻑 주기, 한 번 줄 때 물을 흠뻑 주는 예, 그런 예, 물주기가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그렇게 자라는 예, 물주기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주기 하니까 항상 다육이가 베란다 안에서도 짱짱하게 그렇게 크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늘 보니까 요쪽에 하리노사 새뿌리 받고 있는데 요쪽 아이는 물을 혼자 너무 먹어서 길쭉길쭉해지고 요 아이는 지금 물 고프다고 아래쪽에 하엽이 지고 있잖아요. 예, 요렇게 물 달라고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조만간 예, 요 아이 또 물을 챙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쪽에 두 아이도 많이 말라 보여져요. 예, 요쪽에 요 아이도 계속 쪼글거리죠. 예, 그래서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제가 오늘 예, 이렇게 물 더 쪼글거려서 제가 영상을 찍고 오후에라도 밤에라도 제가 물 줄 것 같아요.
예, 물을 주고 거실에서 밤에 재우든가 아니면은 거실 쪽 정리대 있죠. 예, 거실 쪽 정리대에 놔두시면은 조금 덜 춥죠. 창가 쪽보다 거실 쪽이 온도 차이가 거의 한 2, 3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 준 다육이들 이 거실에서 재우기 싫으면은 거실 쪽으로 요렇게 놔두시면은, 예, 그래서 하초들이 제가 요쪽에 다 놓아두었죠. 하초들은 조금 추위가 따뜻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자리 배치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니까 도밍고도 지금 굉장히 색감이 예뻐졌죠. 예, 도밍고가 색감도 예뻐지고 하엽이 저렇게 지고 있죠. 예, 그리고 만지니까 요 잎장이 완전 말랑말랑 거리는데 이 속잎장은 조금 괜찮아서 제가 지금 물을, 예, 아끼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12월 겨울 베란다 다육이 물주기는 많이 물을 아꼈다가 한 번 줄 때 흠뻑 주기. 예, 그렇게 하면은 요 다육이들이 물을 찾아서 화분 속 뿌리가 쭉쭉, 예, 새 뿌리가 많이 생긴답니다. 예, 그렇게 되니까 뿌리가 왕성하고, 예, 좋아야 내년 여름에도 잘 견디죠. 예, 뿌리가 튼튼해야 여름에도 잘 견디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늘 또 요 보니까 흑계리가 지금 완전 홀쭉해져 있어요. 예, 완전 홀쭉하죠. 예, 그래서 흑계리도 지금 물 챙겨줘야 되고, 요렇게 보시고, 아, 누가 봐도 이거 너무, 예, 말랐다 싶은 그런 다육이만 찾아서 물을 흠뻑 주시면 된답니다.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예, 비올라 센스가 오늘 보니까 지금 중간 잎장이 완전 또 물 달라고 붙었어요. 예, 지금 중간에 물이 차 있지 않고 완전 붙어서, 아, 요 아이는 이제 여기 막대기 요렇게 세워 놓았잖아요. 막대기 빼도 꼿꼿하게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막대기를 쑥 뺐더니 그대로 꼿꼿하게 요렇게 있네요. 예, 요렇게 해서 또 더 말릴 거예요. 예, 지금 오늘 제가 요렇게 이 잎장이 이 붙었는 거 아주 마른 거를 발견했잖아요. 예, 그래서 발견하고 우리 이웃님들께서 금방 물 주지 마시고 또 요 아이가 뭐 이 바람을 또 필요해서 창문을 열어서 바람을 또 쐬다 보면은 또 짱짱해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조금 더 말렸다가 물을 주시면은 이제 요렇게 요 막대기를 안 세워도 꼿꼿하게 요렇게, 예, 이제 수형을 잡을 것 같네요. 예, 요렇게 다육이 물주기를 그렇게 하시면은 다육이 수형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다육이가 겨울에 또 냉해를 입지 않고 그렇게 지낼 수 있는, 예, 관리가 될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저쪽 위쪽 지방, 중부지방 쪽에 아주 추운 쪽에 베란다 환경이라면 조금 단수를 빨리 시작하셔도 괜찮겠죠.
예, 베란다 환경이 아주 춥다면은 다육이 물주기를 무조건 일찍 단수하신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또 물 주실 때 그런 집이라면은 흠뻑 주시는 게 안 되고 뭐 한 반가량, 예, 그렇게 물을 주신다거나, 예, 그런 거를 경험에 맞춰서 물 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저는 또 제가 사는 곳은 또 남부지방 아직까지는 따뜻한 곳이라서 12월에는 물주기 흠뻑 흠뻑 물주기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베란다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죠. 예, 그렇게 잘 체크하셔서, 예, 12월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